진짜 씨발 이거 400배속 모드 넣어주면 안 돼? 너무 노잼이야. 진짜 너무 노잼이야. 차라리 옛날에 그냥 군주님 넣어가지고 한방 뒤집기 그런 게 재밌었지. 이게 뭔 재미야 도대체? 자, 오늘 결투장 챌린저입니다. 챌린저 많이 빡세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덱을 이렇게 바꿨어요. 어때요? 이게 1tier라며. 아, 세자르가 40인 게 아쉬운데 가자. 근데 확실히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시는데, 와, 근데 스킬이 6성이면 일단 졌다고 보면 돼요. 5성은 어떻게든 비벼지는데 6성은 절대 못 이겨.
거스르는 자들이여, 분노를 내려주마.
확실히 옛날 덱보다는 약간 노잼이야. 기절까지 걸리네? <laughs> 아쉬운 게 3옵션이 이제 또 없어. 어? 어허. 확실히 아, 맞아, 나 이거 샀어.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이쁘지? 이쁘더라고. 그래서 그냥 샀습니다. 이거 별로 안 아픈데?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와, 손오공만 계속 때려. 약점공격 터지네?
겨우 이 정도.
질 것 같진 않아 보여요. 어쨌든. 아, 진짜 어이없게졌다.
버텨봐라.
뭐 안 뜨니까 어쩔 수가 없지.
맞아라.
차라리 아니 방덱 상대로는 그냥 방패부터 키지. 왜 이 스킬 이제 방패 키나 설마? 방패 안 켜? 상남자인데? 아니 근데 아, 이게
어둠은 빛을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감싸리라.
직사라는 변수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직사 걸렸네 두명. 또 세자르야. 와, 또! 에바는 왜 걸린 거야? <laughs> 아이고, 이게 뭐야. 아니 체력이 다 비어있는데 이때 체력 스킬을 써야지. 세자르가 아까 죽었잖니. 아, 세자르 안 죽었나? 방패나 이거 둘 중 한 개 무조건 써야 돼 이거. 와, 진짜 이기지 말라는 거야 이거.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백성과 하늘을 대신해 너에게 엄벌을 내린다.
아니 와, 전판부터 계속 안 걸리네.
사라지거라.
빛에 쌓인 어둠이 깨어나라.
설마. 살았다. 아, 직사 봐. 미쳤다 이거.
내가 재앙이 되겠다.
아, 직사 어떡해. 와, 진짜. 아니 어떻게 스킬을 이렇게 써?
절망 따위는
죽여!
내가 지켜야만.
와우.
내가 지켜야만.
와우, 또 10분. 와우.
나약함을 벗어나 너희들을 위해 싸운다.
야, 어메이징하다. 와, 진짜. 어우, 설마 세자르 설마. 에이, 아니겠지 설마.
내 완전한 힘이다.
와, <laughs>
넌 날 막을 수 없다.
크리 조졌다 이거.
어두운 빛을
와, 조졌다 이거. 이 게임 조졌다 진짜.
감싸리라.
All-time legend다 오늘. 아.
나의 역린을 건드리는 자
내가 만약에 손오공이 3옵션이었으면 이 자리에 크리스가 있어가지고 크리스가 빨리 죽었을 텐데.
겨우 이 정도로
아, 이 타이밍에 방패 상대 크리가 스킬 쓰면 다 죽는 건게. 아. 됐다. 이거 버티면 돼. 와, 직사 터졌어. 아, 직사 터진 게 아니구나. 와, 망했다. 착착착착 해가지고 각성기까지 한번 꽂으면 돼. 방배 안 터지고.
지는 건 재미없어.
잡고. 뭐야, 그냥 죽었네?
나의 역린을 건드리는 자 사라져라!
이러면 이겼죠? 방패를 안 키나? 방패 키면 이기는데 확실하게. 방패. 와,
하나?
방패 못 봤어. 민박기에 못 봤어.
내가 지켜야만 하는데.
아일린은 끝이고. 아니네. 불사가 먼저 발동하지 참. 5분에 끝났겠다. 아, 진짜 징하다.
지켜야.
구할 것이다. 설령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가자 가자. 마지막 달리자. 이거 이기면 나 강등 안 당해. 언제적 아랑이야. 아, 근데 트루드가 약간 무서운데. 아,
멍청하긴 어딜 보는 거냐?
트루드가 너무 무서운데?
겨우 이 정도로
신속이 지금 2개나 끼고 있어요? 3개인가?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딜은 많이 약하네. 이 정도면 맞을만해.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괜히 담당 일진이 아니야.
무겁고.
와우. 자, 이 게임 10분 걸려요.
날 거스르는 자들이여,
다 필요 없고 그냥 0초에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그냥 싹 다 그냥 다 개무시하고 그냥 0초 때 남아있는 사람이 이겨, 이 게임은.
절망 따위는 없다.
완성된 힘이다. 모조리 파괴!
지금 요약, 스쿨도 죽으면 이제 내가 져요 이거. 인원수가 딸려서.
재미없어.
어? 트루드 죽었나? 나이스. 아! 똑같이 죽었네. 네.
너에겐 과분한가?
와, 한 명씩 죽어가지고 내가 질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거 못 이겨.
호타되는 자들이
분노를 내려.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진짜 씨발 이거 400배속 모드 넣어주면 안 돼? 너무 노잼이야. 진짜 너무 노잼이야. 차라리 옛날에 그냥 군주님 넣어가지고 한방 뒤집기 그런 게 재밌었지. 이게 뭔 재미야 도대체? 아니 나 이해가 안 돼. 아니 뭐야 이게 또 0초야. 이 새끼, 이 아랑 새끼는 스킬을 쓴 적을 본 적이 없어. 뭐야 이거 왜 있는 거야? 아 진심. 이럴 거면 그냥 군주님 놓고 그냥 보호진행 놓고 그냥 다 쓸어버리라고 하지 그냥. 아유. 아무튼 지금까지 박넴이었습니다.